자, 일 경기.
네. 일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 사, 삼, 이, 일. <clears throat> 자, 아, 팀리그 준결승 일 경기 투혼 경기 시작합니다.
엠피오십이 님 쿠키 백 개 감사합니다.
네, 캔님 말씀하시자마자
아, 제가 불안하죠? 아, 진짜.
네, 튕기셨죠? 이거 이거 안 되겠죠, 캔님?
저 나가야 되나요?
어, 지금 풀렸어요.
어, 풀, 네, 풀렸어요.
일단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잔만부 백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세로 방향 시작했습니다.
자, 추천 감사합니다.
네, 한 시 테란 빠루님, 그리고 다섯 시 프로토스 노바님.
빠루님, 셀, 노바님.
아, 뭐 참고로 비하인드를 말씀드리자면 사실 저희가 지금 일 셀에서 나, 셀 일에서 나가실 분이 없으세요. 어, 나가실 분이 없고, 어, 종변이라도 좀 됐으면 했는데, 사실은 그 결, 준결승 결승은 지금 종변권이 사실 거의, 그러니까 종변이 거의 의미가 없죠.
그쵸?
종변을 다, 당할 만한 세트가 별로 없어가지고 종거권 빨리 쓰신 거는 맞는 선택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네 개 있는데 제가 나갈까요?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나가는 게 낫겠죠?
네, 바이바이.
나갈게요. 망했네요.
망했네요. 네, 이제 이게 지금 노바님이 만약 이 세트 지시면은 어, 최다패 동률이죠.
<laughs>
아하, 몇 페이지죠, 지금?
지금 사 패시고 한 번 더 지면 저 이제 템플러 아카이브와 같이 오 패 대열에 들어가셔요.
사이버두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laughs> 와, 노바님 에이피엠 오백, 빠루님 사백.
자, 에이피엠 오백, 그 셀리그를 평정하고 오신 노바님과 그 지금 셀리그에서 셀영어라고 불리는 빠루님.
뭐죠 이거? 셀리그를 평정하실. 네.
네, 하실. 지금 현재 지금 조홍님께 일 패하고 나머지 승리하신 걸로 아는데,
하실. 야, 이거 사실상 일리거들의 대결이네요.
네, 사실, 네, 그죠. 일, 일왕. 그 전 시즌 일왕과 이제 현 차기 일왕.
자, 이랑 아, 원, 원서치 되는 것 같고요.
네, 아, 네.
그래도 일단 그 pylon search가 아니고 게이트 서치라서 뭐 pylon search였으면은 가스러시나 이런 것도 좀 생각해볼 수 있겠지만 그런 게 이제 안 되겠죠.
네, 그런 거 좋죠. 예, 만났어요. 아, 반갑고.
확실히 또 이게 또 그 티어가 낮을수록 초반에 가서 가스 하나 지어버리면은 이제 다 꼬이기 때문에 굉장히 아, 자, 어, barrack을 취소하고 때렸어요.
짜증나죠? 아, 예, 이거 좋아요.
멋있어요, 빠루님.
상관없어요. 늦게 지어도 되는데, 일단 때려야 되니까.
사나이. 지금은 상관없는데 어, 완전히 좀 패기가 멋있었죠.
네, 아, 팩이.
예.
어, 근데 요게, 요거, 아, 그쵸.
사실
더 때려줘야 돼요.
probe 계속 계속 저기 에스씨브이 보고 probe 계속 돌리다가 쉴드가 이제 에스씨브이보다 많아지면 그때 그냥 어떻게 찍어놓으면 되거든요. 이거 테란 유저들이 생각 안 하다가 은근히 막 잡히고 이러는데.
네. 근데 잡으면 토스도 좀 안 좋은 게, 그, 테란의 전투력이 올라가요.
아, 튕겼네. 아, 오 차이로 아슬아슬하게 한 방으로.
네, 오 차이. 좋았어요.
아, 이게 지금 경기 결과를 암시하는 걸까요?
어,
어.
자, zealot 달렸고요.
자.
아, 요런 거 좋죠. 그, 요런 거 zealot.
네, 이거는 이제 달려야죠. 네.
자, 팩토리.
달릴만 하고.
팩토리구나 뭐.
빠루님이 빌드가 probe 때문인지 부드럽진 않았어요. 샘플 잠시 바뀌었고요. 노바님은 어떻게 될지. 일단 one zealot을 뽑아 zealot 투의 코어라서.
근데 예, 여기 컨트롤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도 two marine까지 나왔고 일단 에스씨비는 없어서 그럼 이거 마린 바로 빼야 되는데 요게 요게 아, 좋아요.
그렇죠? 컨 중요하죠 지금. 반응 속도 봐야 돼요. 반응 속도.
자,
아, 빠르죠. 반응 속도 좋아요.
자, 빠루 빠르죠.
차라리 위에 가서 S 저기 팩토리 짓는 거 때리는 게 낫지만, 자, 한 마리 오!
상관없어요. 기세가 중요해요. 기세가. 자, 좋아요, 좋아요.
안 좋죠?
기세 좋아요. 아니, 기세 좋아요.
굉장히 안, 안 좋. 그래서 노바님 좋죠?
자, 좋아요. 아, 다시 노바님이 좋아지고 기세는 좋아요.
<laughs> 테란 약해요.
테란, 네. 테란 하다가 zealot 뽑으면
어, 이거 뭐죠? 잠깐만요. <laughs> 자, 아, 게임 재밌게 돌아갑니다.
왜요?
죽었죠? 야, 에스비가 배반 때렸어요.
자, 삼 킬, 삼 킬.
이러면은 아, 이렇게 하려면 애드온 못 가고.
아, 사 킬. 아, 사 킬은 짜증나죠. 테란. 아, 아, 아. 그쵸. 아, 이기네요.
게다가 예, 마린 한 대 때린 거, 어, 또, 또, 또 가요.
어?
zealot 하나 더. 근데 이제 빠루님이, 빠루님이 vulture를 찍었어요.
잠시만요.
애드온 안다고. 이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막히겠고요.
아, 근데 지금 앞마당을 가져가시려고 하는데,
이걸 가는 판단은 좋지 않고, 게다가 아, 빠루님 자원이 오백이 남았어요. 지금 시작한 지 사 분밖에 안 지났는데 오백이면은.
자, 지금 세 번째 서플, 와! 그, 예, 특히 나오셨죠?
야, 엠신공 기가 막혔습니다.
예, 저번에도 그 태재님과의 경기에서도 나왔던 엠신공.
아, 근데 지금 문제는 이 dragoon이에요. 지금. 지금 사실 노, 노바님은 넥 지으면서 dragoon만 보내도 이거, 그렇죠. 지금 애드온 안 달았기 때문에 막는데 한참이에요.
네, 그쵸. 아, 에스씨비 찍어주는 거 역시 세랑, 전 시즌 세랑다운 모습.
자, 에스비 잡았고요. 이거 vulture 자, 자, 마린, 마린 아, 아, 아까 전에
자, 마린 때려야 되는데, 아, 뭐, 뭐, 뭐 때려? 아무거나 때리면 돼요. 아, 근데 지네요.
어, 근데 자, 어쨌든 예, 마린이 프레디를 박아주면은, 자, 오, 노바님 컨 나름 컨 해주시고 계시고요.
자, 컨트롤. 자, 좋아요.
컨 괜찮죠? 괜찮지만 에스비가 많이 때렸어요.
세랑다운 컨트롤.
아이고. 자, 그러면서 지금 노, 노, 노바님 본진에서는 probe 에스비 일 대일 배치. 당연히 probe가 지죠.
자, 두 분 다 에이피엠 정상적으로 돌아왔고,
아니죠. 이거는 이제 아직까지는 빠르죠. 지금 일과 셀의 대결이라 보기에는 투 게이트고요.
네.
지금 초반.
빠루님이 빠르죠. 어, 졌어요. Probe.
아,
아, 일 킬. 이거 기분 좋죠. 이 복수는 했고.
기분 좋. 자, 어, 하나 더 잡나요?
자, 여기, 여기, 여기 컨트롤, 여기 컨트롤.
입구에서, 아, 마린 죽었어요. 벙커는 지었지만, 자, 빼야 돼요.
자, 그래도 탱크는 나와서, 자, 자, dragoon 지금 피 없거든요.
아, 네, 반응 좋았고요.
이거 빼야 돼요.
네, 이러면은 빠루님은 마린을 다시 찍을 수밖에 없어요. 오, 일꾼 이, 이 킬, 에스비 이 킬이에요.
네. 자, 에스씨비 이거 다, 아이고.
에스비 이 킬 크죠? 이거는 뭐 죽어도 이건 일 인분 했어요.
자,
일 인분이 뭐예요? 이 인분 했죠?
어, 삼 인분 했죠, 삼 인분.
삼 인분 했어요.
삼 인분까지 인정하고요. 자, 그러면서 로보틱스
네네. 자, 이러면서 테란은 아카데미, 그, 빠루님이 셀 경기에서 그 이백, 그 이일업 타이밍에 그 십일, 그때 십이 분이었나요?
아카데미네. 이백삼. 네.
십이 분 만에 이백을 채우시고 나가서,
아, 그 유튜브에 나오는 그 이영호식 그런 건가요?
네, 그쵸. 그 최적화를 완벽하게.
사실 노바님은 지금 어 지금 한 타이밍 dragoon 안 찍고 멀 삼령이 가는 게 사실 낫거든요.
리퀴드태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그러지 않.
네, 아, 예, 어, 들렸나요? Probe 뭐 바로 찍히네요.
어, 근데 저기 입구에 저 pylon으로 심시티를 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은 지금 vulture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그냥 아껴서 바로 내 가져가는 게 나았겠지만 어쨌든 이 정도도 뭐 괜찮고요. 옵저버.
자, 저그 소리 들리죠? 지금 태프전 하고 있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자, 누가 지금
저는, 네, 저는 아무래도 오늘 참가를 못할 것 같네요. 아, 이거 리마스터 괜히 샀네요. 망했네요.
아마 리마스터 사양을 컴이 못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사, 이 리마스터가 사양이
네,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은근 높아요.
낮지만 은근 높죠.
자, 로아, 로아가 더 낫습니다, 여러분, 로아.
낮지만 로아가 최적화가 굉장히 잘 돼 있죠.
네.
자, 이러면서 observatory까지 갔고요.
자, 테란은 투팩하고 가스, 앞마당 가스도 바로 올렸고요.
어, 지금 테란 빌드가 좀 애매하다고 느끼는 게 이거 투팩 올릴 거였으면 armory를 armory를 올려야 되지 않나요?
자, 근데 이런, 이런 뭐, 정찰 너무 좋아요. 지금 스캔 찍으면서 에스씨비까지.
어, <laughs> 에스씨브이가 우열 입성하면은 일단 아, 근데 빠른 빠룬님이 이 본진을 보고 삼멀티를 했을 거라는 거를 추측을 할 수 있을 것인지가 좀 관건이 되겠네요.
아, 네, 좋네요. 자, 그냥 모르고 패도 돼요.
아니, 모르고 패도 되는데 지금 패 능력이
어, 근데 이거 요렇게 지면 dragoon 잘 나가나요? 좀 좁아 보이는데.
아니죠. 잘 못 나가죠. 하지만 저기 그 아, 좋아요.
네.
마지막 거 취소했어요. 왼쪽 거. 그래도 안 좋아요. 이 심시티 굉장히 불안합니다.
네, 여기가, 여기가 지금 이 친구가 조금,
자, 아, 자, 그래도 멀티 안 보여줘야죠. 잡았습니다.
네, 멀티 안 받고, 요거 이제 armory 올라가고 있고, 아직 command도 없고, 어, 이러면,
옵저버 나왔고. 그래서 네, 빠룬이 빌드가 애매한 게 이렇게 할 거였으면은 차라리 이제 원래 이제 일반적인 한 멜 정도면은 이렇게 할 거였으면 그냥 사 팩 정도 올려서 타이밍 잡는 빌드 아니면은 빠르게 armory를 지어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이건 또 아니죠.
자, 오팩이네요. 오팩. 이거 타이밍 러쉬.
근데 많이 늦었죠. 오팩인데 이거 이거면은 삼멀티 활성화되고 게이트 늘리고 나서 나가기 때문에 게이트가 무난히 막아요.
네, 그쵸. 이미 게이트가 다 늘어나 있고, 이제 옵저버도 도착하거든요. 아, 넣어야죠.
그렇죠? 옵저버 보, 보고요.
깊게 넣어야 돼요.
근데 사실 안, 안 봐도 상관이 없는 게 지금 삼멀티 타이밍이 이게 사, 저 오팩이 위험한 게 삼멀티를 그냥 쬐을 때 위험한 건데 이거는 타이밍이 아니기 때문에
자, 투포지. 그러면서 투포지, 아둔까지. 아, 옵저버까지 안에 넣었네요. 노바에, 노바 선수.
예, 노바니 깔끔하고 이제 노바니 할 거는 지금 게이트 한 두세 개 더 지운 후에 병력만 뽑아서 이백 찍으면 돼요.
자, 공업도 안 돌아가고 있어요.
확인했죠? 안 돌아가는 거 보면은 노바님이 지금 유리하게.
자, 이제 돌아가요. 들려요? 조용히.
아, 아까부터 들리나요 지금?
네, 근데 이게 반응이 이렇게 될 수가 없는데 사실 delay가 있어가지고.
자, 아무튼 어, 이렇게 지금 갇혀, 네, 좀 탱크 위주로만 계속 찍고 있고요. 빠루님은 자원이 굉장히 빡빡한 상태.
자, 이거 근데 타이밍 한번 나올 것 같은데요? 그 탱크만 찍다가 이제 vulture만 찍어서 그냥 나가도 한번 좀 세로라
어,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이게 프로, 프로토스가 이미 인구도 이십 이상 앞서고 있고 지금 게이트를 안, 그러니까 쉬지 않는 이상은 이거는 나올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쉴 수도 있죠. 자, 이제 봤어요. 이거, 이거 탱, 만약에 드라 조금이라도 녹으면 져요. 아, 어, 어, 이거 싸우는 거.
잠깐만요. 왜 시즈를 하죠?
자, 바로, 바로 빼야 되는데. 오우, 잘 찍었어요. 잘 찍었어요.
어우, 어, 방금 점, 점사한 것 같죠?
뒤에 있는 거. 어, 이게 셀의 경기가 맞나요? 셀.
어, 방금은 분명히 점사였습니다. 앞에 거 안 때리고 가운데로 때렸어요.
네, 점사가 어, 요거 타이밍 나올 것 같은데요?
이거 굉장히, 네?
육 탱크고.
근데 지금, 근데 vulture 숫자가 지금, 네,
어, 이거, 이거 dragoon, dragoon 녹으면 안 돼요? dragoon 녹으면.
끊어주는 판단 안 좋아요. 탱크 끊어주는 게 그렇게 지금은 어쨌든 나온 병력이 있고, 근데 곧 있으면 발업이 되기 때문에.
아.
자, 에스씨브이 데리고 가는 거 보니까 아, 노바님 자원이 너무 많이 남아요.
자, 드라.
게이트 더 만들어야 돼요. 지금 게이트 너무 적죠?
자, 근데 zealot이 지금 발업이 되면은, 네, 대, 아, 아, 막혔네요.
되기 전에 죽으면 안 되죠? 아하, 근데 이거는, 아, 이거는
이 뒤에 병력이 지금 vulture 한 부대가 놀고 있어서, 아, 좋은 타이밍에 좋은 컨트롤까지 보여주셨는데, 아, 요 에스씨브이,
빠루님이 게다가 너무, 너무 성급하게 나왔어. 좀 약간 이렇게 뒤에 거 뒷병력 컨트롤 하면서 같이 나왔어야 되는데 이게,
아, 지금 vulture 빨리, vulture 빨리 오면 그래도 아직 괜찮아요. 아,
아, 니 탱크 컨트롤을 너무 열심히 하고 계세요. 차라리 vulture.
네. 아, 근데 여기서 이득 많이 보긴 했어요.
네.
탱크로. 여기 또 사질럿이 놀았고,
자, 근데 아, 노바님도 지금 컨이 지금, 네, 노바님 자원이 너무 많이 남아요.
조박나다님 추천 감사합니다.
게이트가 적어서 자원이 남아요 지금. 그러면서 노바님 삼월 타러 갔는데, 아, 바로 됐죠? 자, 마인 대박만 안 나면은 이거 사실 어지간한 컨트롤로는 zealot 갖고 이제 막히는 그림 나오는데
그냥 zealot만 찍는 게 더 막기 쉽죠, 이제 이러면?
지금 그렇죠. 게다가 뭐, 아, 근데 vulture 많아서 안 되겠네요.
어, 어, 근데, 어, 근데?
그러니까 지금 노바님이 너무 병력이 따로 놀아요.
어?
게다가 가스는 앞마당 가스를 안, 안 파서 가스가 십이라서 지금 dragoon을 찍고 싶어도 못 찍는 상황이 나왔어요 방금.
네, 그쵸. 그래서 처음 dragoon이, 어, 이거 또 시즈 모드 여기 좋은 위치에.
아, 이거 너무 노바님 좀 안 좋은데요.
어, 좋아요.
자, 마인 점사 안 하면 이거 망합니다.
어, 저,
자, 이렇게 말이죠.
자, 망했네요. 깔끔하게.
아, 아, 노바님 이거 지금 아니 지금 빠루님은 vulture를 쓸 생각이 없었는데 pylon 실수를 하니까 오히려 그렇게 되잖아요 지금. 게이트가 너무 적어요. 이 타이밍에 멀티가 세 개고 십이 분인데 이 게이트가 말이 됩니까? 아, 이거 너무 아, 아쉽습니다.
네.
이게 아, 게이트가 한 두 개만 더 있었어도 이건 그냥 깔끔하게 막히는 각이, 각이었는데 노바님 자원 남는 게 지금 상황을 말해주고 있어요. vulture 두 개 돌리는 판단 정말 좋아요. 캐논 없죠 여섯 시 멀티에.
아, 캐논도 없네요. 지금 자원이 이천 정도 넘게 남고.
천이
아, 그 여기가 이 pylon이 또 마침 막고 있어서, 아, 그 빠루님의 아까 그 일 점 사 하는 컨트롤이 엄청났었네요.
그렇죠. 네, 처음에 일 점 사 컨트롤이 굉장히 인상 깊었고 거기서 어느 정도 스노우볼이 굴렀다고 볼 수 있어요.
아, 네, 이거, 예.
거기서.
아, 역시 셀영, 아, 내가 셀영호다.
그렇죠. 예.
과거, 과거의 영광을,
다음, 다음 시즌 일은 내가 먹는다.
네.
아, 일, 일이긴 사실은 다음 시즌.
일까지 내가 접수하고,
아, 네. 자, 이거 컨, 네, 노바님 꺾, 끝까지, 아, 게이트 지-, 지금이라도 늘려야 되는데 왜 계속 안 늘리시죠? 약간 내려온, 보고 늘렸어도 지금 안 늦었는데, 아, 이제는 인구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네. 자, 노속업 벌처.
아, 이게,
이제 속업하고 있어요. 괜찮아요. 천천히 해도 돼요. 가까워서. 자, 셀영호의 화려한 데뷔전.
그리고 노바님은 지금 포즈가 두 개인데, <laughs> 한 번, 한 번 돌아갔죠. 공일업밖에 안 돼 있어요. 둘 다 놀고 있고. 그래도 지금 병력 모았어요, 어느 정도. 차라리 셔틀 뽑아서 돌아가는 게 나은데, 같이.
아, 조금 그 앞마당이 만약에 밀렸더라도 그 셔틀 질, 아이고.
자. 아, 이게.
아, 데뷔전은 아니죠. 그 데뷔전은 아닌데.
자, 지금 질럿 하나 밀어넣어야 돼요.
그냥, 아, 다 같이 밀어넣어요.
아, 이거
다 같이.
다 같이 가죠, 이거는.
네, 다 같이. 그쵸. 어차피 죽, 예, 수고하셨습니다.
지지. 아, 고생하셨습니다.
일 경기.
빠르네.